서울 여의도의 밤은 늘 화려하지만 2025년 4월 20일 새벽 2시 TV조선 미스터트롯 3탑 7전국 투어 리허설이 끝난 직후의 스튜디오는 묘하게 적막했다. 수십 개의 조명이 막부를 걷어들이자 공간을 채운 것은 케이블이 끌리는 소리, 악기를 닦는 천의 바스락임, 그리고 각각의 피곤한 숨결뿐이었다. 그 사이를 누비던 무명가수 빈예서는 기타 케이스보다 작은 USB 하나를 두 손으로 꼭 쥔 채 자신의 영웅이자 평생의 롤모델인 조항조에게 천천히 다가갔다. 선생님, 지금 이 노래 단 한 번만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마치 어린 시절 처음 알파벳을 배울 때처럼 떨리는 목소리였다. USB엔 제목조차 없는 미완의 자작곡 파일 하나가 들어있었고 파일명은 banana.wav, 그의 외할머니가 손수 도시락에 늘 넣어주시던 노란 바나나를 떠올리며 임시로 붙인 이름이었다. 조항조는 피곤에 젖은 눈을 껌뻑이며 잠시 망설였지만 후배의 두 눈에서 번뜩이는 간절함을 외면하지 못했다. 그는 말없이 이어폰을 바닥 위에 꽂았다. 곧 스튜디오 한복판에 그녀가 남긴 마지막 한마디, 그건 괜찮다는 새빨간 거짓말이었죠. 나는 첫 소절이 은은히 새어나왔다. 거칠고 덜 다듬어진 멜로디였다. 하지만 그 안에 숨어있는 비수 같은 감정이 조항조의 가슴을 꿰뚫었다. 피아노 코드는 폭풍을 예고하는 잔잔한 바다 같았고 빈예서의 목소리는 나지막에 귓가를 파고들더니 곧 절규로 변해 스튜디오 공기를 들끓게 했다. 그 짧은 4분 38초 동안 트로트 거장의 얼굴에는 온갖 파도가 스쳤다. 눈썹은 매서워졌다가 입술은 떨렸고 귀끝은 붉어졌다. 노래가 끝나자 그는 숨을 거칠게 몰아쉬며 이어폰을 벗어던졌다. 손등으로 얼굴을 가렸지만 굵은 눈물이 손가락 사이로 스며나왔다. 스태프들은 숨소리마저 삼킨 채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다. 이건 노래가 아니라 영혼이다. 조항조가 떨리듯 내뱉은 한마디는 벼락처럼 스튜디오를 울렸다. 그는 빈예서의 어깨를 꽉 잡고 40년 경력의 무게를 실어 말을 이었다. 난 수천 곡을 불렀지만 이런 감정의 깊이는 처음이다. 무대가 두렵다며 숨긴다면 가수가 아니야. 이 노래는 반드시 사람들 앞에 서야 해. 그러나 빈예서는 고개를 떨궜다. 선생님. 이건 제 외할머니를 향한 너무나 개인적인 이야기입니다.
세상에 내놓기엔 아직 겁이 납니다. 그는 담담히 털어놨다. 1년 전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난 외할머니. 6살에 부모를 잃은 자신에게 유일한 가족이었던 분, 돌봄을 받기보다 돌봄을 건넨 세월이 더 길었던 그녀에게 하고픈 말이 산더미였지만 이제는 USB 하나에 남긴 노랫말로만 전할 수 있게 되었다고. 조항조는 묵묵히 듣다가 허리 숙여 USB를 두 손으로 받들었다. 제목이 없다고. 그럼 오늘 여기서 지어보자. 그는 눈을 감고 한참을 곱씹더니 아주 낡고 단순한 단어를 꺼냈다. 기다림. 슬픔도 그리움도 결국 기다림이더라. 그 이름은 할머니가 매년 손주를 기다리며 밥상을 차리던 시간, 빈예서가 손에 마이크 잡을 날을 기다리던 동안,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두 사람의 가슴에서 뜨거워진 숨결까지 모두 품어냈다. 그날 새벽, 둘은 스튜디오 각진 플라스틱 의자에 나란히 앉아 악보를 손봤다. 밴드는 떠났고 조명도 꺼졌지만 두 사람의 셀폰 불빛이 악보 위에 작은 달빛이 되었다. 조항조는 코러스를 제안했고 빈예서는 숨을 삼키듯 멜로디를 조율했다. 도입부의 호흡을 더 길게 여운을 주고 2절은 템포를 살짝 끌어올리자. 감정이 폭발하도록. 그런 식으로 노래는 새벽 3시, 4시, 5시를 지나며 살아 숨쉬기 시작했다. 이 과정을 몰래 지켜본 한 스태프가 흑백 사진을 찍어 SNS에 올렸다. 설명은 생략합니다. 겨우 한 줄이었다. 그러나 사진 속 빈예서의 잔뜩 굳은 옆모습, 조항조의 깊이 꺾인 고개, 피아노 위에 놓인 USB의 금빛 로고, 세 가지 요소만으로도 팬들의 상상력을 폭발시키기에 충분했다. 사진은 12시간 만에 10만 좋아요를 넘겼고 미스터트롯 갤러리엔 USB 정체 무엇, 빈예서 새 자작곡 떴다며 추측이 난무했다. 그리고 사나흘 뒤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다. 사진 속 배경음을 최대한 끌어올린 15초짜리 비공식 영상 클립이 인터넷에 등장한 것이다. 음질은 거칠어도 후렴의 한 소절이 또렷했다. 너 없는 세상, 바람도 울다 잠든 새벽. 짧은 이 멜로디가 한밤중 트위터 타임라인을 뜨겁게 달구었다. 조회수는 일주일 만에 100만을 돌파했다. 누군가는 단 한 음절에 눈물샘이 뚫렸다며 누군가는 조항조가 왜 울었는지 알 것 같다는 댓글을 남겼다. 여론은 폭풍 같았다. 정식 발매해달라. 콘서트에서 라이브 먼저 들려달라.
요청이 쏟아졌다. 소속사는 난처했다. 곡은 아직 믹싱도 편곡도 끝나지 않은 상태였다. 게다가 콘서트 엔딩곡으로 비밀리에 넣어둔 계획이 있었지만 섣불리 공개했다가 기대치를 만족시키지 못할까 두려웠다. 그러나 조항조는 단호했다. 이 곡은 기다림의 노래다. 대중도 충분히 기다렸으니 이제 우리 차례다. 4월 27일 올림픽 공원 핸드볼 경기장. 1만 2천 석이 발 디딜 틈 없이 꽉 찼다. 3시간 가까운 공연 끝, 앙코르를 외치는 함성이 지붕을 흔들 때 무대 위 전광판에 뜨거운 붉은 글자가 떴다. 기다림 빈예서, 피처링 조항조. 조명이 꺼지고 단 하나의 스포트라이트가 빈예서를 비추었다. 어쿠스틱 기타 한 줄, 현악 코러스로 시작된 4분 38초가 끝났을 때 객석은 침묵했다. 울음이 먼저 터져나왔고 그 위로 박수 소리가 포개졌다. 고막이 찢어질 것 같은 함성 대신 만장의 손편지가 바람에 날리는 듯한 잔잔한 파도가 공연장을 덮었다. 울지 않기 챌린지는 초를 넘기지 못했고 조항조 역시 다시금 눈시울을 붉혔다. 이 라이브 직후 음원 발매 계획이 발표됐다. 뮤직비디오는 70년대 흑백 필름을 연상시키는 그레인이 입혀졌고 노래가 품은 기다림의 의미를 확장하기 위해 실제 관객들의 사연을 받아 텍스트로 삽입했다. 누군가는 돌아오지 못한 반려견을, 누군가는 타국에 두고 온 가족을, 또 누군가는 투병 중인 자신을 위해 보내온 기다림의 편지였다. 발매 첫 주, 기다림은 주요 음원 차트 1위를 석권했다. 트로트 장르 최초로 인디, 발라드, OST 세 카테고리를 동시에 점령한 이변이었다. 해외에서도 반응이 이어졌다. 일본 오리콘 차트 트로트 부문 1위, 대만 K-팝스 발라드 10위, 미국 라틴팝 차트에까지 깜짝 진입하며 K-트로트 Tears라는 해시태그가 영어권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에 올랐다. 그 후 빈예서는 각종 라디오와 예능에서 슬픔을 팔아 성공했다는 뒷말을 들어야 했다. 그는 인터뷰마다 같은 대답을 남겼다. 이 노래는 슬픔이 아니라 기다림을 이야기합니다. 누군가를 기억한다는 건 결국 그 사람을 오늘도 기다린다는 뜻이니까요. 철학 같기도 기도 같기도 한 이 문장은 곧 팬들의 응원 메시지로 되돌아왔다. 오늘도 기다립니다. 당신의 다음 노래를 그리고 놀라운 후일다.
노래 발매 2달 뒤 충남 서산의 작은 양로원에서 조용한 뮤직 테라피 행사가 열렸다. 90세가 넘은 어르신들이 한 목소리로 기다림을 따라 부르다 눈물을 훔쳤다는 사연이 지역신문에 실렸다. 기사 말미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영혼은 기억보다 느리지만 노래는 영혼보다 빠르다. 빈예서가 조용히 스마트폰을 들고 그 기사를 찍어 SNS에 올리자 조항조가 댓글을 남겼다. 이제야 제목이 완성됐다. 기다림. 영혼보다 빠른 노래. 우리 모두는 무언가를 기다린다. 끝난 사랑의 귀환. 지나간 계절의 꽃내음. 헤어진 가족의 안부. 그리고 언젠가 내릴 한 줄기 기적의 빗방울까지. 기다림이 거대한 울림으로 번진 이유는 그것이 단지 한 젊은 가수의 사적인 추억이 아니라 세상을 버티게 하는 보편적 언어였기 때문이다. 그러니 혹시 오늘도 누군가를 잊지 못해 가슴 한구석이 텅 빈 느낌이라면 USB 하나를 꺼내보라. 제목 없는 폴더에 당신만의 이야기를 기록할 차례다. 그리고 언젠가 당신 앞에 등장할 또 다른 조항조가 그 숨겨진 노래를 재생할지도 모른다. 그 하루를 기다리며 우리의 심장은 오늘도 4분 38초짜리 드라마를 반복 재생한다. 밤이 다시 찾아오고 스튜디오의 불이 꺼져도 노래는 멈추지 않는다. 그것이 바로 기다림의 선율이 우리에게 남긴 유일하고도 거대한 약속이다.